막 곳간에 돈이 막 척척척척 비어도 척척척척척 나가도 척척척 막 이게 보여. 그냥 결국에는 본인의 길을 간다라고 보여집니다. 한 이 년 후쯤 보입니다. 안녕하세요, 해나궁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? 안철수 씨 얘기를 하자면 이제 안철수 씨가 어, 지금 여러 가지 방면으로 지금 싸우고 있잖아요. 이준석 씨랑. 근데 내가 항상 얘기하죠. 운기. 운기가 제일 중요하다고. 근데 안철수 씨 운기가 들어왔어. 그래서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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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이 생기는 운기가 들어와요. 이제 내년까지. 근데 저는 항상 이걸로 봐요. 숫자로 봤을 때 정치를 할 수 있냐 없냐, 잘 갈 수 있냐 없냐 라고 봤을 때 저는 우리 안철수 씨는 어, 정치보다는 응? 그냥 이제 한 그 지금 하시고 있는 일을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는데요. 뭐 연구나 개발이나 돈이 돼서 우리 국가에 여러 가지로 좀 이득이 될 만한 그런 것들을 개발을 하시거나 우리나라를 위한 개발이나 이런 거를 그냥 계속 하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사주를 타고났어요. 그걸로 하면 이 사람은 정말 손 몇이 아니 뽑는 재벌이 될 거예요. 어, 정말 세계적으로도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사람이에요. 근데 그거를 선택을 안 하고 자꾸 다른 데로 이렇게 슝슝 빠지니까 그게 좀 안타까운데? 돈이 너무 많아. 이 사람은 돈이 막 곳간에 돈이 막 척척척척 비어도 척척척척척 나가도 척척척 막 이게 보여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장점으로 해서 어, 우리나라에 관련된 그런 일들을 하면 이득되는 일들을 하면 얼마나 좋아요. 개발을 하거나. 음, 아쉬워. 여튼 안철수 씨는 정치계 쪽으로 이렇게 있기에는 좀 힘든 사주다. 왜냐면은 이 사람이 이 자기의 심을 잘 다스려야 되는데 어, 이 사람과의 사람의 그 소통에서도 굉장히 서툰 사람이고요. 그리고 자기 생각을 표현할 때 뭔가 그 자기가 아는 것들은 그냥 이렇게 뭔가 설명하는 거나 교수나 교수나 뭐 이런 것들은 잘 맞을 수 있어요. 뭐 가르치거나 이런 것들은. 근데 나의 생각과 다른 사람 타인의 생각을 감정을 교류를 하는 건 좀 힘들어. 그리고 내 편으로 이끄는 것도 힘들어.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사람이 옆에 있으면 항상 충수가 생기기 때문에 내 사람, 내 편 이게 힘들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정치에서는 솔직히 편싸움이고 편가르기가 이렇게 심하잖아. 근데 어떻게 계속 이 안철수 씨가 정치계에서 힘을 발휘하고 갈 수 있냐는 거죠.
음. 그래서 저는 안철수 씨는 그냥 결국에는 본인의 길을 간다라고 보여집니다. 결국에는 놓고 간다. 그게 이제 저는 한 이 년 후쯤 보입니다. 안철수 씨는 음, 좀 이렇게 뒤로 후퇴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네요.